손석희님, 손석희님, 저를 봐요. 오늘 지금 찍은 영상이 삼촌, 내가 오늘도 제 귀여운 써줄까요?
이거 웃어. 어, 이거 써봐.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후티비의 하나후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 오늘은 저의 귀염둥이 조카랑 같이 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는 하나고티비의 조카 강유준입니다. 그리고 저는 아주 아주 귀여운데요. 그리고 귀여운 강유준이, 귀여운 저가 감기를 걸렸어요, 그만. 그래서 마스크 쓰는 걸 오늘 배우라고 할 거고, 젤리도 맛있는 젤리 사 먹는 것도 배우라고 할 거예요. 먼저 맛있는 젤리 사온 것도 배울게요. 돈 내고 사서 먹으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마스크를 먼저 이렇게 돼 있는 거랑 여기 펼쳐서 이렇게 입에 걸고, 그리고 이렇게 하고 <coughs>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코도 이렇게 덮는 거예요.
그렇구나.
이렇게.
감사합니다.
자, 삼촌 마지막 인사해주세요.
근데 그 전에 기침은 어떻게 해야 돼요? 기침할 때?
이렇게 해가지고 <coughs> 이렇게 기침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해야 돼요?
어, 어, 사람한테 기침이 튀기면 다른 사람도 감기가 걸려요.
그렇구나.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하나고티비 강유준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리의 구독, 좋아요가 희망이 될 겁니다. 이따가 또 영상 찍을 겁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